아, 너무 영광입니다.
네. <laughs> 민망한.
네. 사실
네.
좋아했어요, 저는.
<laughs> 네?
네, 좋아했습니다.
아, 정말요? 아.
네, 사실 너무 당황스러웠고, 네.
아. 어쨌든 멋지세요.
아, 저 좋아합니다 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예전에 매체에서 보셨구나 했는데 되게 쑥스럽게 말하시니까 귀여웠어요.
사실 제가 그 뭐냐 인터뷰 때?
네.
그 사전 인터뷰 때 어, 고말숙님 이상입니다.
아, 진짜요?
이건 거짓말이고요. <laughs> 이거 진실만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, 네, 진실만 말하니까 바로 제가 정정하겠습니다.
아이. 아, 진심한 말하랬어요. 네. 아.
사실 요새 유행하는 뭐 야차룰 이런 거 아세요?
야, 차룰이 여기서 왜 나와요?
<laughs> 아니, 여기서 뭔가 이렇게 파이팅 포즈 할 때나 이렇게 가까이 오는 건데, 네.
<laughs> 그게, 그게. 아. 그게 무슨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네. 너무 좁은 공간에 둘이 서서 이렇게 딱 하니까 뭔가 시합할 때 대치하는 느낌이 나가지고 바로 코앞에 있으니까 조금 당황스러웠죠.
어이없고 좀 뚝딱이시는구나. 뭔가 좀 능숙했으면 그런 말 안 했을 텐데 진짜 야차를 뜨는 것 같아서 무서웠어요.
제가 최근에 싸웠던 상대랑 키가 똑같으신 거 보니까 <laughs> 키가 칠십육이.
네. 칠십육 점 칠. 근데 이게 굽이 좀 많아요.
아, 그래요?
거의 한 칠 센티미터?
그 저, 저도 어느 정도.
오 센티미터? 제가 또 높은 것만 신고 다녀요.
음,
키 큰 여자들 보면 못 참아요. 자기.
음, 아, 진짜요?
근데 제가 제일 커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.
어,
그럼 이상형이 뭐예요?
저는, 음, 키 큰 거에 대한 욕심이 있는 여자?